여러분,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하는 신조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88년 서울 올림픽이 끝난 지 엿새 되던 날 영등포 교도소에서 다른 교도소로 이감 중이던 죄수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호송버스에서 탈출해서 9일 동안 온 나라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 일의 대표적인 사람이 지강헌이란 사람입니다. 이 사람과 그 그룹이 돈이 있으면 죄가 안 되고 돈이 없으면 죄가 된다 하는 유명한 말을 남겼죠. 지강헌은 자신이 560만 원 절도를 저지른 값으로 무려 17년을 감옥에서 살아야 되는데 당시 대통령의 동생은 100억 원 이상을 횡령했습니다. 그런데 겨우 7년 선고를 받고 그것도 3년 3개월 만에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이와 같은 사회 현상에 불만을 품고 다른 죄수 11명과 함께 호송교도관을 흉기로 위협하고 달아났습니다. 이들은 아무런 상관없는 어느 집에 들어가서 온 식구들을 인질로 잡고 경찰과 대치하다가 죽거나 체포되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죠. 그 두목이었던 이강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바보들아, 나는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어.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지만 난 그동안 생각했단 말이야. 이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자기 인생을 버렸단 말이야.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동생에게 편지를 쓰면서 자신들의 심정을 전한 말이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었습니다. 돈이 있고 힘이 있는 자들은 죄를 저질러도 벌을 받지 않고 힘이 없고 돈이 없는 사람은 작은 실수와 잘못해서 벌을 받되 엄청난 벌을 받고 평생을 전과자로 살게 된다는 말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억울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도 자신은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호소합니다. 자신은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을 해왔는데 도무지 사람들이 자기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불평을 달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불공평하다고 말하는 세상에서 불공평이란 말 자체를 입에서 꺼내지 못하고 가슴앓이하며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나그네라, 고아와 과부라 표현하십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아무리 억울하다고 말을 한다 한들 들어줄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 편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들의 권리를 지켜줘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은 너희 가운데 나그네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나 부모 없는 고아가 자기들의 권리를 말할 때에 들어주어라. 억울한 일 당하지 않도록 재판을 공정하게 해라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의 기초적인 생활을 보장해 주도록 하라 말씀하시면서 힘없는 사람들이 빚을 낼 때에 어떤 물건들을 저당 잡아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 사람들이 그 가난한 집안에 가지고 있는 세간살이가 무엇인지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그 옷이 한 벌뿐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알고 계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집에 있는 맷돌이 윗짝은 어떻게 생겼고 아랫짝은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물건을 저당 잡을 때 그 집에 들어가서 저당 잡은 물건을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골라서 가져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의 그 옷을 저당 잡았으면 저녁이 되기 전에 그 옷은 반드시 돌려주라고, 그 옷이 없으면 추운 밤에 덮고 잘 천 조각이 아무것도 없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사정을 알고 계셨습니다. 농사일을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이 먹고 살도록 남겨주어야 할 몫이 어떤 부분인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밭에서 곡식을 어떻게 추수해야 하는지, 올리브나무에서 열매를 딸 때는 무엇을 남겨둬야 하는지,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탈 때도 어느 부분을 가난한 사람들이 가져다 먹게 해야 되는지, 그 남은 이삭을 가난한 사람들이 가져가서 그걸 어떻게 먹는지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님이 알고 계셨습니다. 요즘 한국이나 미국이나 고위공직자들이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들은 너무 높은 곳에 있어서 서민들의 삶을 몰라도 너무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힘없는 사람들의 형편을 도와주고 싶어도 도무지 도울 수 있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은 높고 높은 하늘에 계시면서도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의 삶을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마치 하나님이 직접 그런 삶을 살아보신 것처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 생활을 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세간살이를 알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가운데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하는 가사가 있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면 그곳으로 위로가 됩니다. 그것으로 힘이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이 천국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도 천지의 주인 되신 하나님, 모든 나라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도움받을 것이 없는 힘이 없는 사람인 사실을 알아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관여하시고 바로 잡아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도울 사람 아무도 없구나 낙심될 때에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용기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